창세기 27장 28절 말씀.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로 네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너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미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네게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네게 축복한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네. 우리가 에서와 야곱의 길을 우리가 배워서 알았고 그 결과는 어떻게 되느냐? 에서는 장자의 명분을 팔았고 야곱은 장자의 명분을 샀습니다. 팔 때는 자기가 한 그릇 식물에 미혹되어서 팔았고 살 때는 그랬고, 야곱이 살 때는 한 그릇 식물을 주고 샀습니다. 한 그릇 식물은 세상을 가르칩니다. 잠깐 있다가 없어질 한 번밖에 없는 그 세상을 가르쳐서 한 그릇 식물이라 그랬습니다. 이 땅의 삶이 아무리 자기가 행복하고 존귀하고 영광스럽고 부유할지라도 한 그릇 식물과 같은 그런 가치를 가진 것이요. 아무리 좋은데도 조만간에 끝이 나는 한 그릇 식물밖에 안 되는 이것을 깨달은 것이 야곱이요. 장자의 명분은 지극히 크고 존귀하고 영원한 것을 자기가 소망하며 그것을 산 겁니다. 가진 겁니다. 이것이 기독자의 길이요. 그 결과는 어떻게 되느냐? 생명길을 걸은 야곱과 사망길을 걸은 에서의 결과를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하는 것을 여기에 야곱과 에서가 이삭의 복을 어떻게 받으며 저주를 어떻게 받으며 하는 이런 결과가 어떠함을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자, 야곱은 생명길을 걸었는데, 즉 장자의 명분을 소망하고 그걸 얻는 그 길이 생명길이요 영생길입니다. 반드시 장자의 명분을 살 때는 한 그릇 식물을 내놔야 됩니다. 이 땅에 자기가 세상에 있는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내놔야 영원한 그 장자의 명분을 살 수가 있죠. 안 내놓고는 못 삽니다. 자, 사서 그 결과 어떤 결과가 되느냐? 그 이삭이 축복을 하는 겁니다. 야곱에게 축복을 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속이게 해서라도 받을 자격이 원래는 육적으로는 없었지만은 신앙으로 그 자격을 쟁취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야곱 찾아지만도 야곱이 장자의 명분을 실상으로 받을 수 있는 그 복을 받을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해서 그 어머니와 그 아들의 마음이 장자의 명분을 받도록 하는 그런 결과를 맺도록 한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에게 어떻게 그걸 속입니까? 혹시나 화가 있을까 어떡합니까? 하고 그 야곱이 엄마한테 말하니까 엄마가 내가 다 책임을 지겠다. 모든 화는 내가 다 책임지겠다. 내 시킨 대로 해라. 그랬습니다. 그 말은 하나님의 이 복은 상당히 이렇게 믿음이 없는 자가 믿음을 가지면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고, 그때는 어떤 고난과 어려움이 있어도 책임을 감수하면서 나가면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자, 그 받는 축복에 대해서 어제도 정리했지만 이 축복을 소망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이삭이 축복을 했는데 이삭이 마지막 죽을 때 하는 축복은 하나님의 심판대에서 하나님이 주신 이 복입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 심판대 앞에 가서 에서처럼 저주를 받을지 야곱처럼 이런 축복을 받을지 그걸 생각을 하지 않는 사람은 소경과 같은 사람이에요. 나중을 보지 못한다 그 말이에요. 미래를 하나님 심판대 앞에 서는 이것이 눈에 보이는데 이것이 안 보이는 겁니다. 안 보이니까 당장에 좋은 그 팥죽 한 그릇에 전부를 다 쏟아붓고 거기에 올인을 해버립니다. 거기다 다 모든 걸 다 걸어버립니다.
그러나 그 모든 나중에 심판대 앞에서 어떻게 되냐? 저주를 받습니다. 저주. 하나님의 복이 하나도 없는 그런 저주를 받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 걸어가는 길이요. 야곱은 생명길을 걸었고 에서는 사망길을 걸었습니다. 마지막 사망은 어떠하며 마지막 생명이 어떠하는 것을 여기 오늘은 야곱이 받은 생명은 무엇이며 에서가 받은 사망이 무엇이며 둘을 비교해서 우리 항상 생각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준 이 모든 심판대 앞에서 받는 영원한 영생의 복, 장자의 명분은 무엇입니까? 첫째는 크게 말해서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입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이슬과 땅에서 땅이 기름진 그 기름짐이 있으면 어떤 곡식을 심어도 어떤 식물을 심어도 풍성하게 되는 이것이 됩니다. 풍성하게 되는 것. 그러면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은 진리와 성령의 은혜입니다. 진리와 성령의 은혜를 자기가 놓지 않고 끝까지 붙드는 사람이 된다, 그 말입니다. 진리와 성령의 은혜를 받으면 이어서 무엇이 생기느냐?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가 열매를 맺습니다. 풍성한 곡식은 뭐냐? 포도주는 뭐냐? 포도주는 내 피를 마시고, 이 말은 주님의 대속을 믿고 그 말입니다. 내 떡을 먹고 하는 것은 이게 곡식을 말하는데 아버지의 보내신 이 뜻을 행하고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대속을 믿는 그 믿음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순종하는 그 순종을 온전하게 풍성하게 된다. 언제 어디서나 그런 사람이 된다는 것이요. 그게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그게 생명입니다. 포도주 먹고 떡을 먹는 것. 곡식은 떡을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이 떡은 행함을 가르치고 포도주는 믿음을 가르칩니다. 주님의 대속을 믿는 그 믿음. 이 은혜가 풍성한 이것이 생명의 영생길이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을 많이 받아본 사람은 하늘나라는 영원한 하늘의 이슬, 영원한 땅의 기름짐이 되도록 해주시고, 이 땅에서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많이 받아서 그 생활한 사람은 영원토록 그런 생활을 하게 해주시고, 우리는 주님의 피를 마시고 주님의 잔을 마시고 주님의 이 살을 먹는 것이 곧 포도주와 곡식을 먹는 것이요, 믿고 행하는 것이라 그 말입니다. 이 땅에서 그렇게 믿고 행하는 만큼 그 나라에서는 영원한 믿고 행함에 이 복을 주십니다. 자, 이렇게 그 복을 주시는데, 첫째는 진리와 영감의 은혜요, 두 번째는 믿음과 행함의 은혜요. 그로 인한 결과는 뭐랬습니까? 만민이 너를 섬기는 그런 결과가 생긴다. 열국이 네게 굴복하는 그런 일이 생긴다. 내 형제들의 주가 되고 내 어미들의 아들들이 내게 굴복한다. 모든 사람을 너가 은혜를 끼친 사람들을 총칭해서 여기 네 가지로 나타냈습니다. 그들이 구원에 이르도록 은혜를 끼친 사람들이요. 우리는 이런 은혜를 끼친 그 일을 하게 되면 그들이 다 그날에는 너를 주로 섬긴다. 주로 대한다. 왕으로 대한다. 그들이 너를 섬기고 너에게 복종한다. 굴복한다. 자, 이것이 영광이요, 존귀요. 이 영광과 존귀 아닙니까? 영원토록. 당신 때문에 우리가 살았습니다. 당신이 우리에게 이런 포도주와 곡식을 주었고, 또 땅의 이슬과 하늘의 땅의 기름과 하늘의 이슬을 우리에게 도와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다 살았고 한 것은 요셉이 애굽 땅에서 한 모든 행사가 하늘나라 그 모습을 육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요셉은 거기서 만난 은혜를 줘서 혜택을 주어서 그들이 다 주로 섬기고 왕으로 총리로 섬기는 그들에게 은혜를 끼친 겁니다. 첫째는 애굽 나라 백성에게 은혜를 끼쳤습니다. 이게 만민이라 하는 것은 자기가 살고 있는 그 나라의 백성들, 만민들에게, 열국이라면 애굽 주변에 있는 나라, 그러니까 열 모든 나라죠. 그들에게 다 먹을 양식을 주었지 않습니까? 포도주도 주고 곡식도 주고 그걸 주니까 그들이 그걸 받아서 너무 고맙고 감사해서 영광을 돌리며 복종하는 그 나라가 하늘나라요. 네게 5고를 주겠다, 10고를 주겠다는 것을 바로 이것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너에게 복종하고 내 형제들의 주가 되고 자기를 핍박한 형제들, 열 형들, 그 형제들 다 만나서 그들이 다 회개하고 그들이 다 양식을 받아서 비록 형이지만 우리는 당신을 주라고 여깁니다. 우리의 주가 되소서. 내 어미의 아들들, 같은 어미 동복에 자기 어미, 요셉의 어미의 아들들은 베냐민이요. 이거는 동복에 있는 형제들 아닙니까? 이걸 지금으로 말한다면 신앙의 동지들이요. 신앙으로 이 땅에서 동지로 살던 그 사람을 그날엔 다 만납니다. 신앙에 핍박한 그들도 다 회개하고 그들을 다 만납니다. 그때 유대인들, 하나님을 믿어야 될 유대인이 믿지 않는 그 유대인들이 곧 만민이요. 애굽 땅에 있던 그 모든 백성들은 믿어야 될 그들이 믿지 아니하고 있는 그들에게도 다 양식을 줘서 믿도록 했고, 열국은 이방 나라, 즉 헬라인들, 그 당시 헬라인에게 바울이 전했는데 바울이 헬라인에게 다 전했습니다. 지금 완전히 이거는 믿지 않는 사람들. 헬라인은 아예 하나님 모르는 자요. 예수님도 모르는 자요. 그러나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알지만은 예수님을 모르는 자요. 그래서 하나님을 알아도 예수님을 모르는 유대인들을 그들에게도 복음을 전해서 그들이 구원받게, 하나님도 모르고 예수님도 모르는 헬라인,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전해서 그들이 다 믿도록, 또 믿어도 같은 형제라도 자기를 핍박하는 그런 믿는 사람들, 또 자기의 신앙의 동지가 되는 그런 믿는 사람들, 이들이 다 요셉의 혜택을 다 받고 바울의 혜택을 다 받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 안 믿는 사람, 아예 안 믿는 사람, 그 사람도 전해야 되고, 하나님만 믿어도 예수님을 안 믿는 유대인들도 전해야 됩니다. 하나님 믿고 예수님 믿는다 하면서도 믿는 사람을 핍박하는 열 형제들 같은 그런 사람들에게도 전해서 용서를 해서 그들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해야 됩니다. 자기의 신앙의 동지, 선배 동지도 있고 후배 동지도 있습니다.
내가 백 목사님의 그 은혜를 받아서 그 은혜로 인해서 그 신앙생활하면 우리는 신앙의 후배 동지요. 목사님은 우리에게는 그러면 신앙의 선배 동지입니다. 같은 신앙이 같다 그 말이에요. 동복 형제다 그 말이에요. 그러나 이 도를 배반하고 대적하고 하면 동복 형제가 아니요, 이복 형제요. 핍박한. 그러나 그들까지도 다 품어서 우리는 자기 동복 형제도 품고 자기를 신앙과 같은 형제도 품고 자기 신앙의 길과 다른 그 길을 걸어가는 믿는 사람도 다 품어야 됩니다. 전해야 됩니다. 또 유대인들, 하나님을 믿지만은 예수님을 안 믿는 유대인 그들에게도 예수님을 믿도록 전해야 됩니다. 하나님도 안 믿고 예수님도 안 믿는 이방인들, 성경에는 헬라인이라 그랬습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들에게도 복음을 전해서 그들도 다 품어서 그들을 이렇게 품어 그들에게 전하는 이 사람이 될 때, 그래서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그 안에서 이스라엘 안에서 핍박을 많이 받았습니다. 유대인들에게 핍박을 많이 받았단 말이에요. 또 자기를 돕는 유대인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다 은혜를 끼쳤고, 또 복음을 전할 때 이방에 흩어져 있는 그 유대인들, 그들에게도 복음을 전했고, 아예 이방 나라, 저 유럽이나 이쪽에 있는 그 나라는 아예 그걸 헬라인이라는데 아예 이방 나라입니다. 하나님도 모르고 예수님도 모르는 그 이방 나라에게도 복음을 다 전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다 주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만민이 너를 섬기고 유대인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완전 헬라인이나 일반 이방, 완전 이방인이 너를 섬기고 내 형제들의 주가 되고 자기를 핍박하는 형제들의 주가 되고 내 어미의 아들들이 내게 굴복하고 내 신앙의 동지들, 후배 동지든지 선배 동지든지 이렇게 생활하면 마지막에 그들과 하나가 됩니다. 그러면 하늘나라는 마지막 하나님 심판대 앞에 설 때 이런 복을 받게 될 때 그때는 이들을 다 만나며 그들의 주가 되고 <coughs> 그들의 왕이 되는 겁니다. 그때의 기쁨과 감사와 감격과 눈물이 있는 그날이 될 것이요. 이것을 소망하는 자가 된, 이것을 <coughs> 장자의 명분을 소망한 야곱은 이것을 소망했다고 말이에요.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너에게 굴복하고 내 형제들이 너가 주가 되고 내 어머니들 아들들이 <coughs> 앞에서 너는 다 왕이 되는 그런 존귀하고 그런 영광스러운 이 구원이 장자의 명분입니다. 이 구원을 주시려고 하는데 이 장자의 명분을 만원이에게서 버려버립니다. 그래서 요셉이 그 애굽 땅에서 많은 양식을 자기 형제들에게도 동복 형제들에게 또 애굽 사람에게도 또 주위에 있는 온갖 나라들도 다 전해주니까 그들이 다 요셉을 주로 섬겼습니다. 헤어졌던 그 형제들 다 만나는 상봉의 장소였습니다. 헤어졌던 형들이 비록 핍박했지만 내 형들을 다 만나게 한 것이 마지막 심판날이에요. 생명길을 걷는 그 결과는 눈물의 상봉장이에요. 이 땅에서 다 우리가 살다가 다 먼저 죽고 해도 그날에 다 만납니다. 그건 내가 어떻게 그들을 상대했느냐, 거기에 따라서 에서 같은 그런 저주를 받든지 야곱 같은 그런 축복을 받든지, 이렇게 축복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눈물의 상봉장, 감격의 상봉장, 그것이 하늘나라 우리가 들어가서 하나님 심판대 앞에 설 때 그때 나타나는 그런 일이요, 그런 장면이요. 자, 우리가 남북의 이산가족들이 서로 만나서 그때 감격의 장소를 우리는 육적으로 좀 봤습니다. 그거 볼 때 참 눈물이 납니다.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좋은지. 감격의 감격이요. 우리가 세상 떠나서 이 땅에서 다 서로 죽어서 헤어져서 다시는 못 만날 줄 알았지만 그들에게 은혜 끼치는 그런 일이 됐을 때는 그들 다시 만나서 그들과 상봉하는 눈물의 장소요, 감격의 장소요. 그런 일을 소망하는 자가 되어서 이 땅에서 한 그릇 식물을 주더라도 내가 이런 장자의 명분을 내가 소망하고 붙드는 일을 힘을 써서 하는 것이, 이것이 야곱이 걸어간 생명길입니다. 야곱이 장계여 일어난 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우리는 이 야곱을 생각하면서 이 생명길의 이 가치가 얼마나 크며 그 영광과 존귀가 얼마나 큰지 그날에 나타날 감격의 상봉장을 소망하면서 그렇게 우리가 장자의 명분을 붙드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 장자의 명분에 관심이 없고 한 그릇 식물에만 관심이 있으니, 거기에만 희로애락이 있으니, 한 그릇 식물이 오면 좋아하고 한 그릇 식물이 없으면 슬퍼하고, 식물 한 그릇 거기에 모든 소망을 걸고 올인하는 이것이 곧 에서의 길이요. 자, 지금 우리나라가 이 두 파로 나누어져서 큰 운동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에서의 길입니까? 야곱의 길입니까? 둘 다 그거는 에서의 길이요. 거기에 희로애락이 있고 그것이 잘 되면 기쁘고 그것이 안 되면 낭망하고, 그럼 우리는 그것이 아니라 야곱의 길은 그것이 아니요. 우리에게 주신 생명길, 즉 진리와 성령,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을 공급을 받아서 이 은혜를 받아서 그 말이에요. 주님의 대속을 믿는 포도주와 주님의 대속을 행하는, 대속대로 행하는 그 곡식을 공급받아 사는 이것이 곧 생명길이라. 그것이 만민에게 추가되고 만민의 섬김을 받고 열방에게 이렇게 열방이 그를 굴복하게 되는 그런 일이 되고 형제들의 주가 되고 또 내 어미들이 내게 순종하게 될 것이다. 이 복을 소망하는 이 소망의 사람이 되어야 그것이 야곱이 걸어가는 생명길입니다. 자, 우리가 생명길을 걸어야 됩니까? 에서의 사망길을 걸어가야 됩니까? 하나님은 어렴풋하게 나타내지 않고 명백하게 나타냅니다. 그 성경은 명백하게 알도록 해주셨습니다. 변명을 못하도록. 성경을 봤는데도 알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어렴풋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명백하게 알도록 해놨기 때문에 우리는 심판대 앞에서 변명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명백하게 준 이 은혜를 붙들고 나가는 그 사람이 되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예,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